전부 다 심었었는데 죽더라고. 이 기셀라 대목이라서 잘 죽는지 어쩐지 모르지만, 그래서 저는 지금은 아예 기셀라 대목을 심지 않습니다. 요것도 2년생인데요. 레이니어. 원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지가 나와야 할 자리에 가지가 안 나와버리면 이렇게 텅 비잖아요. 벌써 한 50cm 정도 되죠. 여기도 있어야 되고 여기도 있어야 되고, 좀 앉아주십시오. 여기 있어야 되고 여기 있어야 되는데 안 나왔어요. 안 나와. 제가 안 바빴으면 여기 접목했을 겁니다. 접목을 못 해가지고 지금 비어있는데 좀 아쉬워요. 아씨, 이게 예?
아, 눈접을 하면 되네, 그죠? 거기다 눈접 붙이면 되네.
이렇게 두꺼운 자리에다가 눈접하면 잘 안 됩니다.
아니, 되더라고요,
복접. 복접이 더 낫습니다. 복접.
아, 그래, 그래.
팍 쑤셔서 <clears throat>
한 개 해보세요, 지금.
맞아. 드릴접 저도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드릴접도 잘 안 되는데, 그래서 제가 라핀 60주 다 몽댕이 잘라내보고 거기다가 전부 다 복접했죠. 이 상태로 칼집을 이렇게 비스듬히 넣은 다음에 착착 잘라서 주름길 맞춰서 쫙 넣고 감으면 위쪽 눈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렇게 올라와요.
아니 반드시 반대 있는 게
이런,
아니, 대각선으로, 대각선.
아니고 옆으로
그렇죠. 이렇게 미는 거죠. 지금 벗길까요?
껍질만 벗기는 거지. 한 개 해봐요.
아니, 지금은 철이 아니잖아. 내가 <laughs> 지금 하면 안 되죠.
나무 베린데.
왜냐하면 이 자리에 해야 되는데.
자른 나무를 <laughs> 가지고 한번.
맞다.
이건 작은 가지에도 안 되나요?
저거 접도가 없어요.
저런 작은 가지?
접도가.
네, 접도도.
이렇게 싹 밀면 이 칼을 이렇게 밀면요, 비스듬하게 이렇게 미는 게 아니고 이렇게 밀면 칼집이 이렇게 나오잖아요.
알아, 이해는 가요. 그렇지, 그렇지.
이렇게 밀면 쓱 하고 밀면, 그러면 이거 벌려가지고 싹싹 잘라서 부름켜만 맞추면 형성층만 맞춰서 딱 눌러놓고 감으면 되는 거예요.
응. 맞춰. 되는 거 맞네.
맞아요.
네,
이게 제일, 예.
여기 질문 좀 드릴게요.
맞아.
지금 아까 저기 같은 경우는 이만큼 잘라가지고 심었잖아요.
다 돼, 그래.
근데
잘라요? 어디를?
아니 아까 저기 공간이.